인사이트 조세진 기자. 펜트하우스에서 멋진 연기를 보여주고 있는 윤종훈과 봉태규가 우수연기상의 주인공의 이름을 올렸다. 삼십일일 오후 아홉 시 에스비에스 창사 삼십 주년 특집으로 펼쳐진 에서는 펜트하우스에서 활약한 윤종훈과 봉태규가 우수연기상을 수상했다. 이날 윤종훈은 펜트하우스 제작진 분들과 동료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데뷔 때부터 줄곧 함께 하는 스태프들에게 감사함을 전했다. 이어 윤종훈은 팬들을 언급하며 초심을 잃지 않고 건방 떨지 않겠다라고 수상 소감을 밝혔다. 함께 수상한 봉태규 역시 펜트하우스 제작진들을 언급하며 이 자리에서 큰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 펜트하우스 스태프 여러분들 덕분이다며 소감을 전했다. 봉태규는 아내 하시시박에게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고 싶은 게 꿈이다. 그 꿈에 이 상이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한다라고 진심을 고백했다. 한편 이번 시상식은 방송인 신동엽과 배우 김유정이 진행을 맡았고 코로나 십구 상황을 고려해 방역수칙을 준수, 시상과 수상은 비접촉 형태로 진행됐다.